겸손의 왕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느 이민교회 목회자의 글을 읽은 적이 있어요. 제목이 목사님은 예수님 잘 믿나요? 이런 제목이었는데요. 제가 좀 읽어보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교회 주차장에 들어서는데 막 빠져나가는 차량이 한 대 있었습니다. 제가 교회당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는 저를 따라 다시 돌아왔습니다. 할머니 두 분이 제가 이 교회 목사인지를 물었습니다. 그렇다고 했더니 교회를 좀 돌아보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잠시 두 분을 모시고 교회당 한편에 앉았습니다. 교회의 형편과 상황 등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던 한 분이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님한테 질문을 하나 해도 될까요? 저는 말이죠, 목사님한테 꼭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어요. 목사님은 예수님을 잘 믿나요? 당황한 저는 아, 예, 뭐 예수님을 믿으니까 목회를 하죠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목회자가 예수님을 잘 믿는 교회로 나가고 싶어요. 우리 목사님은 예수를 안 믿는 것 같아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가까운 교회 권사님들이었습니다. 두 분 다 한 교회를 삼십 년 이상 섬기셨다는데 요즘 그 교회에 어려움이 많은 것 같았습니다. 교회를 떠날 결심을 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막상 다른 교회를 나가려고 하니 걱정되는 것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 교회에서도 이 교회에서 받았던 상처를 또 받게 될까 두렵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에 있는 교회로 와서 어떤가 하고 둘러보다가 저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두 분이 돌아가시고 사무실에 앉아서 생각에 잠겼습니다. 목사님은 예수를 잘 믿나요? 나는 예수, 목사님이 예수를 잘 믿는 교회로 가고 싶어요. 어쩌면 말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 참으로 절박하고 슬픈 질문이었습니다. 마치 저에게 준엄한 얼굴과 낮은 목소리로 묻는 것 같았습니다. 목회를 한다고 하는 너는, 하나님께 삶을 드렸다고 하는 너는, 이민교회를 담임하는 목사인 너는, 스스로 크리스천이라고 자부하는 너는 과연 예수를 잘 믿는가? 예수 잘 믿는 목사인가? 여러분, 예전에 영락교회에서 목회하셨던 고 한경직 목사님도 비슷한 일화가 있어요. 영락교회 원로 한경직 목사님이 남한산성 거처에서 요양하실 때 교계 원로 중견 목사님 몇 분이 병문안을 갔습니다. 목사님을 방문해서 건강에 대해서 문안드리고 이런저런 교계 안팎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나서 한경직 목사님께 한 말씀을 부탁을 드렸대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골똘히 생각을 하신 후에 하신 말씀이 그 자리에 오신 목사님들께 목사님들 예수님 잘 믿으세요 라고 하셔서 이 말씀을 들은 거기에 있던 목사님들이 매우 당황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 일화인데요. 고 정필도 목사님께서 목사 장로 기도회 특강 시간에 같은 얘기를 하셨어요. 한국 교회에 예수 안 믿는 목사 장로가 너무 많다. 그 사람들이 제일 문제다. 여러분, 우리가 속한 교단 신학교가 어딘지 아세요? 총신대학교거든요. 거기에 교훈이 있어요. 교정에 가면 돌에 새겨진 교훈이 있는데요. 그 교훈이 이렇게 돼 있어요. 신자가 되라, 학자가 되라, 성자가 되라, 전도자가 되라, 목자가 되라. 첫 번째, 교훈 첫 번째가요. 신학교에 들어온 학생들에게 교훈 첫 번째가 신자가 되라요. 여러분, 목회자를 배출하는 신학교, 신자가 되라는 이 교훈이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요. 그러나 어떤 의미에서 이게 제일 중요하죠. 교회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 우리 교회에 교훈이 있다면 우리도 첫 번째는 신자가 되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예수를 나는 믿는가? 나는 예수를 제대로 믿고 있는가? 나는 진짜 신자인가? 여러분, 우리 새로운 교회는 예수를 잘 믿는 믿음의 백성들이 모인 공동체로 세워져 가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본질이죠. 여러분, 우리는 본질을 붙들어야 되고 우리 모두의 관심의 초점이 여기에 있어야 됩니다. 바라기는 새로운 교회는 예수 잘 믿는 목사가 있는 교회야. 예수 잘 믿는 성도들이 그 교회는 있는 교회야. 그래서 예수를 잘 전하는 교회, 저는 그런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를 잘 믿으려면 우리가 반드시 선행해야 할 것이 있죠. 그게 뭘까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잘 아는 거겠죠. 예수를 알아야 예수를 잘 믿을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어떤 의미에서는 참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를 잘 몰라서 예수님을 잘 못 믿는 일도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잘 모르는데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예수를 잘 믿는 것과 예수를 잘 아는 것은 항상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clears throat> 자, 이 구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은 이렇게 항상 함께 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우리는요, 예수님을 아는 일에 열심을 내야 돼요. 예수님에 관해서 배우고, 여러분, 복음서는 예수님에 관한 책이죠. 복음서를 늘 읽고 연구하고 배우고 묵상하고, 여러분, 예수님을 아는 만큼 우리의 믿음도 성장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인데요. 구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여러분, 이게 조금은 이해가 잘 되지 않는 장면이에요. 왜냐하면 요한의 세례가 어떤 세례인지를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요한의 세례, 세례에 대해서 소개하는 구절이 있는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여러분, 아까 전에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요한의 세례가 어떤 세례라고 했습니까? 죄 사함을 받게 하는 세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자기들의 죄를 고백하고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왜 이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를, 어, 죄 사함을 받게 회개를 요구하는 이 회개의 세례를 받으셨을까요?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받고자 몰려든 사람들 틈에 예수님이 함께 서 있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요한은요, 자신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서 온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아주 독한 말을 하죠. 이 독사의 자식들아. 우리말로 하면 어, 다른 욕이 될 것 같은데요. 거의 욕설에 가까운.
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려 하더냐, 이렇게 고함을 치는 그 자리에 예수님도 세례받기 위해서 같이 서 계셨어요. 여러분, 보통 지각한 사람들 혼날 때 정작 그 소리를 들어야 될 사람은 없죠, 지금. <laughs> 지각해서 없고 <laughs> 일찍 온 사람들이 항상 혼날 때가 있는데, 여러분, 정작 예수님은 지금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이 이 독사의 자식들아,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막 분노를 표하는 이 세례 요한의 그 혼나는 장면, 모두가 숙연하게 지금 말 못하고 가슴이 찔려가지고 다 이러고 서 있는데 그 자리에 누구도 서 있어요? 예수님도 서 계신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 장면이 이해가 안 되죠. 근데 여러분, 이런 장면을 우리가 복음서에서 발견하면요, 아, 진짜 예수님이 세례를 받지 않으셨다면, 그러니까 예수님의 세례 사건이 역사적인 사건이 아니라면, 꾸며낸 이야기라면 복음서에 이런 이야기는 절대 기록될 이유가 없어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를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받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복음서가 신화이거나 누군가가 꾸며낸 이야기라면 이런 이야기를 만들어낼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가 또 언뜻 이해가 안 되잖아요. 아니, 죄가 없는 분이 왜 거기서 세례를 받으셨을까? 뭔가 설명이 잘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가 이 복음서에 들어가 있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진짜 예수님이 어쨌든 세례를 받으셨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사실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나사렛인, 나사렛인들의 복음서라고 하는 그런 어, 정경이 아닌 위경이 있어요. 가짜 복음서이죠. 근데 이 가짜 복음서에 이런 기록이 있어요. 주의 모친과 형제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보라, 세례 요한이 죄 용서를 위해 세례를 베풀고 있다. 우리도 가서 그에게 세례를 받자고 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이 말해요. 그는 내가 무지해서가 아니라면 내가 무슨 잘못을 범했기에 그에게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라고 했다. 이게 위경인 나사렛인들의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어색한 이야기가 복음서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것을 설명하기 좋게 바꾼 거죠. 자, 그런데 초대교회에서 정경으로 인정받은 네 개의 복음서에는 예수님이 요한의 세례를 받으셨다는 이 사실, 사건이 공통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왜 회개의 세례를 받으셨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회개의 세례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서 그러면 이 예수의 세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게 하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계시의 뜻은 무엇이었을까? 그걸 우리가 이 시간 찾아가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예수님의 세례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첫 번째 사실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clears throat> 세례를, 예수님의 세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보여주시고자 하는 중요한 사실이에요. 자, 예수님이 누구의 아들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무엇을 믿는 걸까요? 예수라는 한 사람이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나사렛이라는 작은 동네에서 살다 갔다, 그가 실존했던 인물이다 정도를 믿는 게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할 때 우리가 믿는 것은요, 가장 첫 번째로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확증해 주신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세례 사건인데요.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임하시는 것을 예수님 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때 이 장면에 예수님 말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에 임하시는 것을 본 또 다른 사람이 있었어요. 그가 누굴까요? 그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세례 요한의 직접적인 증언에 의하면 자기도 처음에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께서 미리 말씀하시기를 세례를 베풀 때 누구 위에 성령이 머무르시는 것을 보면 그가 앞으로 성령으로 베푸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라고 미리 사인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세례가 부어졌을 때 그때 성령이 예수님 위에 임하시는 것을 세례 요한이 봤어요.
그래서 이제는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이 당시 세례 요한은 매우 권위 있는 선지자 같은 존재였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이 세례 요한이 이렇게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의 사건을 위해서 만남을 세례 현장에서 갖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복음서 전체 그리고 성경 전체의 가장 중요한 주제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여러분, 마가복음 전체에서 증거하려고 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바로 일 절에 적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여러분, 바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사람들로 하여금 믿게 하기 위해서 쓰여진 책이 바로 마가복음인 거죠. 예수의 제자들을 핍박하고 사로잡아 죽이려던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일까요? 그건 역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전파한 일이었어요. 여러분, 사도행전 구 장 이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이건 바울이요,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가 즉시로 가장 먼저 한 일은 각 회당에 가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것을 전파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 전도는 뭘 하는 걸까요? 전도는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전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전도의 시작입니다. 그런가 하면 구원받는 믿음도 바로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 요한 일서 사 장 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여러분, 여기 보니까요, 누구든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누구든지. 그가 우리 눈에 볼 때 선하고 착한 삶을 살았던지, 아니면 우리 눈에는 참 악한 사람처럼 죄가 많은 죄인으로 보일든지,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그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죠. 그의 안에는 영생이 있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 안에 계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고백하고 시인하시나요? 그러면 여러분의 안에는 누가 계신 겁니까? 네, 하나님이 계시고 여러분은 바로 하나님 안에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이죠.
여러분, 전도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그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메시아라는 것, 그것을 믿고 시인하고 그럴 때 구원과 영생이 그의 삶에 임하고 그때부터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으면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성경이 얘기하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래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도 누가 돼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랬으니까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요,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시인하고 믿으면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된다는 거죠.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잘 믿어지지 않는 분이 아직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복음서를 꼭 읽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서는 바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를 잘 믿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는 분명한 확신을 믿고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세례를 통해 발견하는 두 번째 사실은 그 하나님의 아들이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이 너무 겸손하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겸손이 뭘까? 어떻게 정의 내릴 수 있을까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겸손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믿기 어려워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엄청난 위엄과 권위와 권세를 지닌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면 오히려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쉬웠을지도 모르겠어요. 처음부터 하늘의 구름을 타고 내려오셔서 왕의 권세와 엄청난 위엄을, 권위를 가지고 백성들에게 나타나셨다면 오히려 사람들이 더 쉽게 믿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깊이 생각해 보면 여러분, 그것은 심판자의 모습이지 구원자의 모습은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심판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죠. 인간이 되어 죄악의 한가운데로 오셨어요. 우리와 같이 되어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너무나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에게 세례를 받으셨죠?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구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요한이라고 하는 한 사람, 그 사람 앞에 머리를 숙인 채 물속에 깊이 잠겼다 일어나셨어요. 이때는 침례를 받으셨죠. 물속에 완전히 들어갔다가 나오셨어요. 여러분, 요한은 하나님의 아들과 자신을 이렇게 비교하거든요. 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요한은 스스로를 가리켜서요, 예수님 앞에 몸을 굽혀서 자신은 그의 신발끈을 풀 자격조차 없다고 했는데요. 근데 예수님이 그분, 그 요한에게 머리를 숙이세요. 그리고 거기서 세례를 받습니다. 무수하게 많은 죄인들의 틈바구니에서 예수님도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려서 세례를 받으셨어요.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죄 용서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죄인들 가운데 그렇게 더불어서 세례를 받으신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요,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지 않으셨어요. 하나님 아버지가 드러내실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때를 기다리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이 장면 이전까지 예수님은 서른 살이 될 때까지 그냥 평범한 목수로 나사렛이라고 하는 아주 촌동네에서 그렇게 사셨죠. 하나님 아버지의 때에 아버지의 방법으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드러내시기까지 예수님은 철저하게 겸손하게 기다리셨어요. 절대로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탄이요, 예수님을 유혹해요. 어떤 유혹인가 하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저, 지금 다 모두가 믿게 드러내봐라. 그게 사탄의 유혹이었죠. 여러분, 십이 절과 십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여러분, 여기에는 이렇게 짧게 나와 있는데요, 다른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받으신 시험이 구체적으로 그 내용이 나와 있죠. 자, 그런데 시험하는 자가 와서 예수께 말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 모든 시험에 이 구절이 붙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빵이 되라고 떡이 되라고 해봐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높은 성전에서 뛰어내려봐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해 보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사탄의 유혹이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 매달리셨을 때 사람들이 조롱하며 말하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너 스스로 네가 먼저 구원해라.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여러분, 성경 전체를 통해서 인간을 가장 잘 드러내는 한 단어를 고르라면 그건 바로 단호하게 저는 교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인간의 가장 근본된 모든 죄의 뿌리는 바로 교만입니다. 하나님 살 수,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도 사실은 그 뿌리가 뭐예요? 교만이죠. 자신을 지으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그 뿌리는 교만이에요. 나를 높이고 드러내고 자기밖에 모르는 인간에게 가장 적합한 수식어는 바로 교만한 인간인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한마디는 뭘까요? 그건 바로 겸손이에요. 예수님은 스스로를 높이지 않으셨습니다. 스스로 자신을 드러내지도 않으셨어요. 스스로 자기를 주장하지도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자신을 맡기셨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겸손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러분, 여기 우리의 마음이 쉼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해진 것을 이야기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왜 힘들고 피곤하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까요? 우리의 마음이 교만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렇죠. 내 힘으로 살려고 하고 내 힘으로 이루려고 하고 그리고 우리를 높이려고 하는 그 교만함 때문에 우리의 마음은 늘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시작.
시온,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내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나귀 새끼를 타고 우리에게 임하신 예수님을 성경은 겸손의 왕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알면 예수님을 잘 믿게 되고 예수님을 잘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그렇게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을 잘 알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믿음의 삶을 다 살기를 축복합니다. 겸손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